뚱고! 안녕하세요, 뚱고차 이동현 대표입니다. 저희 뚱고차 채널이 벌써 1000분이나 구독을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떡상할 채널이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일찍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자동차 정비기능사가 검수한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 먼저 만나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13년 10월식 흰색 바디에 누유 없음, 사고 무사고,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입니다. 그랜저 언제나 넌 내 라이벌이다. 기아 너 몇 기야?
9!
Nine 아니야. 오늘 nine 아니야, seven이야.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의 더 뉴 K7이고요. 정확히 피디님이 방해를 한 건지 혼동을 한 건지 난 너의 본심을 모르겠다.
K9인 줄 알았어.
맞아요. K7 같은 경우는 헷갈릴 수 있습니다. 또 옆 바디도 길고 크기 때문에 K9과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기름값이 들쭉날쭉 들쭉날쭉 점점 올라가고 있는 이 시대에는 요거는 가스차입니다. LPG 가스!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죠? 가스가 얼마죠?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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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대가리 한번 보세요. 썬루프가 있어서 뭐 어떤 느낌 나세요?
날렵해 보이고 세련돼 보여.
그렇죠. 그런데 요 대머리 보면 너 땡중이 동자승이야? 밋밋합니다. 요런 데서 나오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 차주한테 일러야지.
저는 근데 브루스 윌리스 좋아해요. 대머리. 아, 멋있습니다. 더락도 대머리예요. 이 차 얼마처럼 보이십니까? 완전 무사고.
무사고?
무사고!
1500?
하!
아, 진짜?
맞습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K7은 690만 원입니다.
와, 침수차인가 보네.
침수차 아니고요.
<laughs> 택시 부활차인가 보네.
렌트카도 아닙니다. 택시발 아니야. 그게 용도 이력 렌트 이력이야.
<laughs>
더뉴 K7, K7의 세 번째 모델입니다. 근데 이때부터 야, 와꾸가 그죠?
살벌하네.
너무 이쁘죠?
어.
살발은 내 얘기인가?
<laughs>
이 그릴 너무 멋지고요. 라이트 눈썹.
차가 귀엽게 생겼는데 나는 이게 멋있는 거보다 요시같이 생겼어. 슈퍼마리오.
슈퍼마리오 귀여움과 중후함 그리고 가오다시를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차예요. 과학 7호기답게 휠은 싸질, 야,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 60% 70% 남아있습니다. 타이어 휠 내장 모드 깔끔 체크했고요. 그랜저랑 다르게 이 스포티함을 강조한, 야, 세크. 사이즈 자체는 그랜저랑 동급 차량입니다. 플랫폼 자체를 공유하기 때문에 뭐 깔 게 없습니다. 자, 너무 좋고요. K7의 가장 강점인 이 뒤통수 후면부로 오시면 이거 K7 아니에요? 마세라티 기블리예요. 7세라티라고 제가 하겠습니다. 7세라티 마세라티랑 똑같지 않습니까 이거? 이거 진짜 마세라티 차주분들 개거품 무는 이거 빵댕이에요. 개거품. 자, 트렁크 공간은 여기가 LPG 가스통이 들어있습니다.
아, 좁은 것 같은데?
가스차를 타려면 요거 정도 트렁크는 감수를 해주세요. 좁아 보이세요?
응.
또 화생방 훈련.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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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뚱고차 훈련병 화생방 실시! 실시! 우야.
오, 들어가지네.
저희 뚱고차 채널은 자동차 정비 기능사로서 이 LPG가 새는지 안 새는지 제가 직접 여기 들어가면 안 셉니다. 깔끔합니다. 화생방 아닙니다. 제 한 몸 정도는 들어갈 수준은 되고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뚱고! K7 실내 스마트키
카드를 넣어주세요.
LPG 조용합니다. 10년 전 전기차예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자꾸 가스차 가스차 깡통차 깡통차 요 이미지가 많이 박혀 있는데 전동 시트 양쪽 들어가 있고, 그래도 고급 세단답게 아날로그 시계, 뭐 블루투스, 액션 스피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그리고 양쪽 열선 시트, 전좌석 열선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차의 최고 장점인 파노라마 썬루프 한번 비춰주세요. 뒷자리 K7입니다. 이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전차주분이 이렇게 딱 커튼도 시공해 놓으셨고요. 벤토통에 보면 열선, 사운드바. 그리고 일단 너무 넓어요. 아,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이 K7 정말 시운전 테스트 결과 하체 소음이나 엔진 소음 일절 없고요. 정말 이것 또한 저희가 경정비 모든 걸 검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가져가셔서 기름 아니죠, 가스만 넣고 타셔도 되는 차입니다. 오늘 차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더뉴 K7 LPG 모델입니다. 21만 킬로지만 뭐 경정비 모두 완료했고요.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유유 한 방울 없는 차량입니다. 실질적으로 중고차라는 게 요런 게 가성비 차량 아니겠어요? 누가 이 썬루프 달리고 하얀색 이 모델을 누가 690만 원으로 보겠어요? 이런 게 중고차 사는 맛, 가성비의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뚱고차였습니다. 따릉따릉 문의 주세요.
진행시켜. 영차.
진행시켜 똥차.